개빡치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곱게 휴톤이나 할걸. 아흑!
어,
완전히 구리긴 했어.
근데 지금 라인전만 구린 게 아닌 것 같기도 해 지금.
여전히 했다 생각해.
<laughs>
할만해.
아, 웨슬리 지뢰도 있어서.
근데 이거 상대 라인전이 빡세게 조합이긴 하다.
어, 조합이 빡세긴 해.
이거 한타 한 번 이기면 뒤집을 수 있어.
딜은 우리가 이겨.
응.
저 웨슬리 혼자 있다.
근데 우리 시야 장악을 할 수가 없는 상태라서 지금 조심해야 돼.
채방이네.
이거 드랙이 좀 하거든? 드랙? 아, 제대로 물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아, 저 웨슬리 혼자 있는데.
휴톤이 라인을 미네 탱커가. 조졌다 이거. 휴톤이 커버리면 답이 안 나오는데? 돈 뭔데 이게? 아 뭐야 이 바야바르.
아야,
게임 좀 하냐?
아니 그냥 드랙 poking하러 온 거야. 깔짝대는.
대박인 것 같은데?
아주 좋소.
가운데서 휴톤 마킹 중. 미아 가운데.
아 지뢰가 여기 있어?
미아 오른쪽 언덕.
안 돼.
그거 TN 녹여봐.
나이스.
계속 휴톤 마킹 중.
해봐요, 해봐요.
아 웨슬리도 가운데. 미아 저겨봐.
됐다.
아,
와, 해폰지 엎었냐? 와, 내 스페이스 있는 줄 알고 안 쓴 건가? 아, 했어요. 아이고.
아비 이거. 아
큰일 났.
오, 내안도. 방금 거 좋았다.
분열.
개딸핀데. 그쵸.
통로라서.
아,
이거 한번 뒤도는 각?
피가 많이 없는데? 호자시야 여긴데?
에이 죽었다 이거.
근데 이게 안 돌면 한타 질 것 같긴 해요. 대박. 야, 이게 뒤도는 판단이?
어? 왜 떨어져? 아
아이고야, 까비.
이 공지디, 공지디.
아니 이글 병사 맞고 뚝 떨어지네 갑자기.
트루퍼 먹고 이게 타면 되겠다.
<laughs> 뭐지?
쏘리. 이거 미아 나오는 생각해서 이거 먹자 지금. 왜 빨리 쳐?
근데 방금 뒤 잘 돌아서
튀어나왔다, 튀어나왔다, 튀어나왔다.
아, 이거 빨리 쳤으면 먹는 건데.
그건 킹정.
아,
이거 빨리 달려야겠다. 어떻게
어, 뭐야.
티엔 어차피 못 녹일 테니까.
깝깝 1stack.
<laughs>
한타 해야지.
에이, 드렉슬러 여기.
어, 티엔 컷?
이거 휴톤 계속 어그로 끌고 있거든요, 가운데.
이거.
전략 폭격, 전략 폭격. 휴톤한테 물린 것 같은데 얘.
아니야, 아니야, 잡기 좀.
얘들 워다요 원딜들. 그냥 휴톤 녹이면 돼요.
이제 이거 먹자, 슬슬.
이야. 가운데 웨슬리.
너무 역전하네.
지뢰 씨발.
아, 짧아. 너무 들어오셨는데 왜 여기 계시지? <laughs>
원드링 골! 아!
아니 왜 까미유가 여기 있어? <laughs>
나이스.
이상하다.
아니, 나 갈게, 집에.
도망쳐!
집에 갈게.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못 돌아올 것 같아.
못 옴.
아이고, 안 돼.
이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laughs> 아이고 갈 수 있었는데 요단강 건너러 가버렸네.
안 돼.
아 근데 웨슬리 개빡친다 저거. 계속 거리 유지하면서 짤짤이만 넣으니까.
저게 웨슬리긴 하지.
그게 웨슬리긴 하지.
저런 웨슬리 공방에서 보기 쉽지 않은데.
공방 웨슬리 다 그런 거 아니었나?
아이 개 병신 호구 새끼들도 많아. <laughs> 진짜 충 개만. 뭐야 얘.
어, 깜짝이야.
<laughs> 나한테서 도망가려고 바라봤을 거였는데 니가 돌려.
어, 씨, 깜짝이야.
<laughs>
와, 깜짝이야.
이 새끼.
지뢰.
고맙다고 해둘까?
으악!
그래도 레벨 따라잡았네.
드렉슬러 계속 poking 중. 피해놓는다. 전략 폭격.
내 거지롱.
후.
나 위치 좀 안 좋음.
까미유가 죽을 것 같은데?
둘 거예요? 둘 거면 강 만들어줘. 아, 지뢰 소리 들었죠? 거기 지뢰 있어요.
아, 뭐, 말이야?
어머.
지뢰 피한 거 아니었어요?
씨발.
피했지.
이거 둘 다 없는데?
막발, 어.
큰일 났다.
첫 번째 있냐?
아.
없어 없어.
평타 맞고도.
핵펀치 없어. 근데 이거 위험한데 진짜.
아, 저기, 개 이쁜데. 갔다. 갔다.
어머나?
얘 왜 여기 있어? 웨슬리가 왜 내 뒤에 있냐?
못 따겠네.
아, 써줘야 되는데. 아, 웨슬리. 아, 잘 뺐는데 웨슬리가 뒤에 있었어. 핵펀치 잘 피했는데. 핵펀치래, 세계수.
근데 까미는 왜 죽어있어?
핵펀치 맞았거든요.
아, 마음이 아프다.
거기 빼고 왔구나.
우리 맨날 힐러 먼저 잘리고 시작하는데 이거 어떻게 싸움 지속 싸움. <laughs>
생각해가지고. 아, 근데 내가 더 자리가 안 좋긴 했어, 이번에. 내가 좀 뒤쪽에 있었어야 되는데.
항상 원딜 인궁 올라가고 타나토스 인궁 딱 해서 석곡하고 이득 보는데 결과적으로는 맨날 손해.
<laughs>
아, leveling하기 이제 빡센데 나.
드렉슬러가 아직 정신 못 차리고 계속 덤비는데. 아, 쌍 터트리네 심지어.
나 라인 뭐지?
갈 수가 없네.
아, 이거 그냥 내 뒷라인 돌아도 안 되니까.
전진해?
왜,
원딜들
왜 제 옆에 계시는 거죠? 나 완전 좋아하시는데.
원 줄 수밖에 없는데 너무 늦는데?
와버리네.
아, 뭘 막아버리네.
줘야 된다 이거.
너무 쉽게 줬는데.
어쩔 수 없다. 저 유성창이든 뭐든 애들 자리 잡기 전에 가 있었으면 모르겠네.
유성 빠졌는데 한타 걸어볼까?
괜찮아. 전진 끝나면 바로 갈게.
여기 애들 왔어.
너무 멀어요 원딜들이 계속. 이거 싸움 걸면 안 되지. 저희 전지 마무리하고 온 거라서.
저기도 파티인가? 잘하는데? 드렉티엠이 잘 맞는.
5인팍 같기도 해 근데. 무빙 치는 거 보면.
나이스인데?
아이씨,
어, 잘 보였어. <clears throat>
아, 그거 대피.
휴턴 나한테 없어 일단.
오, 각이 너무 예쁘다. 아, 뒤에 팀 따라오네.
휴턴 간다.
나,
뭐야 몰래기야.
나이스.
나이스.
바야바이 슬슬 돌아올 거예요.
세터 알아서 조심해. 미아 갖고 와줘.
와, 이게 여기서?
모르겠.
나이스.
이거 뭐야?
야, 뭐야.
미아 개피. 진짜 개피.
와.
와, 나 안 간다.
아, 내가 개피.
어, 웨슬리.
마무리 딜이 안 돼. 아.
핵.
아, 개딸핀데.
아이고.
CCC.
아, 이거 이제 못 죽여 이제. 아.
FD 슈트 따라온다. 안 오네.
따라 따라.
아.
와, 웨슬리 핵을 걷다 떨구네.
막
잘하네?
웨슬리가 잘하는 놈이긴 해. 심리전을 잘하네.
공 없는데.
지금 리체방이네.
어허, 다 아파. 나 공 없대.
동우경은 안 자요?
안 자네?
나 지금 슬 잠 오는데.
너의 버프 7초 남았어 새끼들아.
가는 중 이긴 한데
어때 이거?
여기 TN 조심. 제 뒤에, 제 뒤에.
아, 까비.
이걸 너무 둘러싸였네.
이걸 죽었다.
나 너무 뒤에 아무도. 레베카 일로 와.
가고 있어. 아, 네.
멈춰야 돼요.
아, 살아, 살아, 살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와. 버리지 마. 나이스.
세정 빠졌어.
미아 온다.
아, 뭔 렉이야 진짜.
나이스. <clears throat>
미아, 미아. 나이스. 이가 어딜 가려고.
와, 이글이 진짜 잘했다.
와! 아, 까비.
안 돼.
아이고.
와우.
안 되겠네. 스트로프 가자. 시간이 그나마.
와우.
방금 아까 이글이 뒤집었다.
맞네. 좀 괜찮았다고 본다.
와, 개귀엽네. 둘 다 아무것도 못했는데.
까비, 트롭한테 죽으면 개꿀잼인데.
아이고, 내가 봉글이도 아니고.
<laughs>
리얼 크게.
에반데. 아, 던전 누르다 죽을 뻔.
어, 어. 힐 좀 줘, 힐 좀. 힐이 왜 이렇게 짜, 이거?
나 이면충이 빠져있네.
이면충님 꼈는데? 아, 바지가 아직 안 나왔네. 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커브, 커브.
고고고고고.
왼쪽으로!
<laughs> 아, 이게 이거는 너 디폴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럴 수 있지.
게임 꺼냄 일단.
까밀 되게 맞을 것 같아, 여기. 안 맞았네, 다행히.
아하.
근데 이걸 막네.
미아가 망치를.
빼면서 해, 빼면서.
아, 막발 진짜로 개빡치네.
아이고.
여기 휴토 넣었다.
개딸핀데 또.
아직
저거 아직, 아, 광주 풀렸네. 아, 잡았네.
나이스. 아, 나이스.
괜찮네! 괜찮네!
나이스.
들어가자.
아, 이게 안 닿네.
필요 없는데. 애매한.
이야, 쩡누님 근딜 느낌이 있는데 이제?
많이 한다, 이거.
존나 빼. 또 카페. 나.
아.
어.
이게 결국 이기긴 하네, 야발. <laughs>
아, 쉽지 않았다.
어, 힘들었다.
리얼 크크.
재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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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어.